오케이, 피니시. 현재 시간 다섯 시 일 분. 밤 아닙니다. 아침입니다. 치앙마이 갑니다. 어게인. 차로 육백칠십오 킬로미터 열 시간 오십 분. 아, 새벽 다섯 시 출발인데 몇 시쯤에 도착할까? 와, 씨. 이 클래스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법에 안 걸려? 그냥 소형 트럭이잖아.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거? 이야, 이거 말이 돼? 아, 무서워. 아, 이건 좀 너무하지 않나 이건? 아, 심지어 주무시고 계셔 뒤에서.
Like a kimbap.
어, 김밥.
짜란.
Absolutely alone. 안녕하십니까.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사 분. 거의 한 두 시간 반이 흘렀습니다. 두 시간 반이 흘렀는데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아유타야이고 특산품이죠. 아유타야의 특산품 로티 사이마이 하나 사 먹고 있습니다. 휴게소 들려가지고. 지금 저희가 치앙마이를 다시 차를 타고 가는 이유는, 차를 타고 다시 안 가려고 했었어요 예전에. 근데 다시 차를 타고 가는 이유는 급하게 저희가 일정을 잡았습니다. 연말 연초 태국은 연휴가 있어요. 우리나라 구정같이, 신정이 아니라 구정같이 길게 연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 일곱 시 반인데도 불구하고 빽빽해요 주차장이. 어, 차 많이 빠졌네 그래도. 아무튼 그래서 지금 치앙마이를 차를 타고 다시 가고 있는 중이고, 급하게 잡은 일정이다 보니까 비행기 티켓도 없을 뿐더러 비행기 티켓이 있다 하더라도 한국 왕복 티켓보다 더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져가야 될 짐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짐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다시 한번 차를 타고 가기로 결정을 해가지고 지금 아침 일찍 출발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연휴다 보니까, 연휴 기간이다 보니까 아침 일찍부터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중간중간 차도 많이 막히고, 아까 처음에 열 시간 오십 분 정도 이렇게 소요된다고 나왔잖아요. 근데 지금 보니까 아홉 시간 삼십 분 남았더라고요. 지금 거의 한 두 시간 반을 달려왔는데 그 소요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밖에 제가 단축을 못 시켰습니다. 좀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고, 근데 저희가 뭐 급하게 갈 이유는 없어요. 언제까지 도착해야 될 그런 이유도 없어가지고 여유지게 천천히, 뭐 빨리빨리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천천히 갈 생각입니다. 천천히 이렇게 휴게소 들려가지고 간식도 먹으면서. 아무튼 Let's go 가겠습니다. 치앙마이 차 타고 오랜만에.
현재 시간 열 시 오십 분, 출발한 지 다섯 시간 오십 분 됐습니다. 시간이 안 주네요. 일곱 시간 팔 분 남았고 사백사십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다섯 시 정도에 출발을 해서 지금까지 제가 계속 운전을 해왔고, 이제 조금 눈 좀 붙이기 위해서 와이프랑 좀 교체를 할 생각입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근데 진짜 연휴를 맞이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고향에 내려가시거나 하는 것 같아요. 저기 보면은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이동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습니다. 한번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나콘사완입니다. 나콘사완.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이 분. 어, 잠깐 눈 붙이고 일어난다는 게 거의 두 시간 반을 자버렸습니다. 두 시간 반 동안 와이프 열심히 운전해가지고 지금 현재 딱이라는 도시에 왔고, 티에이케이 딱. 지금 한 시 반이 됐으니까 밥을 먹-, 좀 먹으려고 하거든요. 뭐 간식거리 좀 먹고 오다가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식당이 한 사 분 정도 남았습니다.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약간 올가닉한 유기농 채소들을 사용한 무슨 식당이라고 하는데 그거 잠깐 먹고 가려고요. 다섯 시 출발했으니까 여덟 시간 반 정도 소요됐고, 지도를 보니 치앙마이까지는 어 근데 예쁘다 여기.
예뻐. 어.
이백칠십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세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다고 뜨고, 어, 이 도로가 예쁘네.
ไม่มีแล้ว
아, it's gone, it's gone. 아, 저기 예쁜데, 저. 그리고 예전에도 치앙마이를 차 타고 가면서 차 타고 가는 그 영상에서도 제가 이런저런 막 스-, 스트레스, 짜증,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거리가 안 주냐 이랬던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위쪽에, 여기 이쪽, 요쪽, 요쪽이라고 해야 되나? 요쪽. 이쪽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이게 확실히 사람이 경험을 한번 해보고 나니까 좋네요.
여기?
그때는 짜증, 분노, 어, 아 힘들다 막 그런 감정들이 되게 막 섞여 있었다면 지금은 좋아요. 방콕에서 치앙마이 차로 한번 간다는 게 나쁘지 않습니다. 뭐 물론 둘이 같이 운전한다는 가정하에 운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여러 명이 더 있다고 하면 더 좋겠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여행하는 기분도 들고, 어제 오징어 게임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밤에 늦게 잤어. 그러면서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지금 근데 자고 일어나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자고 일어났더니 좀 많이 상쾌하네요. 어, 식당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식사할 식당은 룩타완 팜이라는 식당입니다. 룩타완 팜. 유명한 맛집답게 만차네요, 만차. 어, 여기 자리 있네. 와, 맛집이구만. 꽉 차네, 꽉 찼어 사람들이.
ก็ไม่อยู่
어, 메뉴가 진짜 상당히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메뉴가. 엄청 많다. 왜 이렇게 커? 와, 이게 얼마였지? เท่าไหร่?
สามร้อยเก้าบาทมั้ง
삼백구. 야, 삼백 바트면 너무 큰데?
อย่าบนระระวังระวัง
소스 알로. 이거는 한국식 까르보나라 라고 하는데 이거에 비하면 양이 너무 작네요. 근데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어떻게? We order three menu.
Other one salad. 음, I think salad. 이거는 딱 봐도 제 생각에는 불닭 라면 같아. 까르보나라 불닭. 까르보나라 불닭이네. 이건 뭐지? 오, 캡사이신이야, 캡사이신. 오, 엄청 맵네 이거. 이걸 같이 나왔어요 이렇게. 내가 안 먹어야겠다 이거. 너무 맵다. 네, 뭐니 뭐니 해도 이게 삼백구 바트에 이 정도 quality 양 일단 너무 맛있고 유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세 번째 메뉴 멜론 샐러드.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시켰습니다. 멜론 샐러드, pork chop 스테이크, Korean style 까르보나라. 잘 왔습니다 식당. 혹시 딱에 오실 분, 오실 일 있으신 분들은 여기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이름이 룩타완 팜. 팜이라 적혀 있잖아요. 팜. 농장을 운영하는 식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야채라든지 과일 같은 것들이 너무 신선해요. 너무 맛있고 상쾌함이 느껴지는, 입에 들어가면 상쾌함? 딱 입에 들어가면 이 식도를 타고 넘어가면서 안에서 막 농장이 펼쳐지는 그런 느낌? 이 식당은 제가 별 다섯 개짜리, 어, 별 다섯 개짜리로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이 딱이라는 도시에 여행 오시는 분들은 많이 없지 않겠습니까? 저도 사실 치앙마이 가는 길에 들린 곳이지 이거 먹기 위해서 딱에 제가 여행을 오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사실 올 일도 사실 없고 지나가다가 여기 들릴 일이 있으시면은 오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clear. 아, 배불러.
ซี่โครงสะพานโค้งหนึ่งสลัดเมลอนหนึ่งคาโบเกาหลีหนึ่งน้ำเปล่าขวดเล็กหนึ่งขวด
น้ำเปล่าเปลี่ยนเป็นโค้กค่ะ
โค้กขวดเล็กใช่ไหม
อ่า โค้กที่เป็นขวดแก้วอะค่ะ
หกร้อยแปดสิบห้าบาท
ใช่ หกร้อยแปดสิบเก้าบาท ชิ ใช่ไหม Oh my god I think it's maybe หนึ่งพันเก้าร้อยหนึ่งพัน
어, cheap. 어, 나도 능판 넘어갈 줄 알았는데 육백팔십오 바트. 오, not bad. 느낌이 뭐냐면 굉장히 건강한 음식, 건강하고 고급 음식을 진짜 저렴한 가격에 먹은 느낌입니다. 진짜로 육백팔십오 바트 나왔어요. 와, 좋다 여기. 괜찮다. 딱에 있는 이 식당 저장해 놓으십시오.
มีไปดูไหม
오케이 오케이. 여기 농장이 이렇게 쫙 있어가지고 여기서 직접 기른 작물들을 그대로 요리한다고 합니다. 어우, 깔끔해.
예쁘다. 현재 시간 세 시 구 분, 이백육십육 킬로미터 남았고 세 시간 이십이 분 남았습니다. Let's go 치앙마이. 아우, 날씨 좋다. 야, 우리 헌터커브 어디 가시는 거지? 캠핑 가시나? 아우, 멋있다. 헌터커브로 이렇게 여행 다니고 싶다 진짜. 와이프만 아니면 진짜 다니는 건데. 아, 멋있어 멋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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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여기 북부지방으로 올수록 이 빅 바이크 오너들이 되게 많습니다. 라이더들이. 어우, 할리 끌고 가시네. 멋있다. Welcome to 람빵. 람빵이 진입을 했습니다. 몇 시야? 네 시. 네 시 람빵을 진입을 했습니다. 이 치앙마이 바로 아래쪽에 있는 도시고, 여기서부터는 딱 이백 킬로미터, 이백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이백삼 킬로미터에다가 두 시간 삼십 분. 조금만 더 가가지고 운전대를 제가 잡고 나머지 치앙마이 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제가 운전해야겠네요. 다 왔습니다 이제. 근데 열한 시간 걸려서 지금 이 정도 왔으니까 도착하면은 한 열다섯 시간 정도 걸리겠네. 열네 시간, 다섯 시간. 우와, 멋있다. 역시 태국 북부지방에 오면은 산등성이들이 확 나타나면서 멋있습니다. 이게 태국 북부지역의 매력인 것 같아요. 치앙마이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오, 시원해. 밖에 바람 시원해. 밖에 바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역시 태국 북부지방은 겨울 시즌에 춥네요. 몇 도야?
이거 이십사.
이십삼. 이거 이십삼. 어, 이십삼 도. 이따가 한 십오 도까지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어두울 때 출발했는데 어두울 때쯤 돼서 도착을 할 것 같네요. 어둑어둑해졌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십구 분 삼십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휴게소 한번 들리고 가려고요. 오랜만이네요, 스님.
스님,
반가워요. 오랜만에. Welcome to 치앙마이. 도착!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팔 분, 일곱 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이프 집이 거의 다 도착을 했고, 올해 한창 여름에 홍수가 나가지고 치앙마이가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혀 물난리의 그 느낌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평온합니다. 밤 되니까 어두컴컴하고 열두 시간 만에, 아 열두 시간이래. 오씨, 다섯 시에 출발했으니까 열네 시간, 열네 시간 만에 치앙마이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많이 쉬었어요. 많이 쉬기도 하고 밥 먹을 때도 조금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를 조금 쉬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여유 있게 오는 바람에 좀 오래 걸렸습니다. 그리고 연말 연초 그 연휴다 보니까 방콕 그 나올 때 그때 조금 많이 막혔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늦었고, 낭만이 있어요. 이렇게 장거리 여행하고 오면은 재밌는 그게 있어.
어, สวัสดีครับ <laughs> 네, สวัสดีครับ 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아, ครับ ครับ
Mom friend นะ จองยูนเจ้า
ร้อนเนาะเชียงใหม่ร้อนเนาะ
ไม่ไม่เย็นครับ พรุ่งนี้
พรุ่งนี้จะเย็น พรุ่งนี้
아, 네, 본빔양 어머님이시죠. 장모님께서 준비해주신 소고기 국수. 아, 쌀렉에다가 맛있겠다. เนื้อใช่ไหม ไม่ไม่ใช่เนื้อหรอ 아, 돼지고기 국수.
อืมหมู ไม่ใช่
이 돼지고기 국수는 제가 치앙마이 올 때마다 항상 해주세요. 너무 맛있어. 치앙마이 잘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예전에 해봤던 경험이었기도 하고, 제가 그리고 몽골 가서 또 장거리 이동을 좀 많이 해봤던지라 좀 이런 장거리 이동에 있어서 거부감이 확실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거부감도 줄고 너무 지루하지 않고 금방금방 온 느낌? 전에 비해서는 세 시간 정도 더 걸렸지만 오는 길에 되게 막 지루하거나 힘들거나 짜증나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았던 방콕에서 치앙마이로 오는 여정기였고, 치앙마이에서 지금 연말 연휴 때문에 온 거기 때문에, 휴가차 온 거기 때문에, 급하게 또 온 거기 때문에 딱히 치앙마이에서의 계획이 없어요. 뭘 해야 될지, 누구를 만나야 될지 한번 내일부터는 조금 뭘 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방콕에서 치앙마이까지 오는 자동차로 오는 여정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아, 자야지. 허리 아파. 오랜만이야. 잘 있었어? 뭐 임마?